띵띵아, 개뼈다귀 먹고 싶어? <laughs> 개뼈다귀 달라고 난리치다가 <laughs> 딴짓하는 띵띵이. 집에 가서 개뼈다귀 줄게. 빨리 와. 개뼈다귀, <laughs> 개뼈다귀 달라고, 개뼈다귀. 개뼈다귀 줘. 내가 주는 개뼈다귀 달라고. <laughs> 개뼈다귀 달라고, 언니. <laughs> 나 개뼈다귀 먹고 싶어. <laughs> 아, 귀여워. 야, 개뼈다귀 집에서 줄 거야. 아, 집에 가 빨리. 언니 열심히 또 일해야 돼. 따라, 따라라라. 해질녘 너무 예쁘다. 아, 색깔이 안 담기네요. 아쉽다. 저 아름다운 색깔이 안 담기네. 아, 지금 손이 두 개여가지고 한 손에는 선물 받은 상추를 들고 있어서 <laughs> 상추 보이시죠? 그래서 지금 한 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, 저걸 한번 자, 손으로 이걸 누르면 해치를 누르면 되죠. 훨 낫죠. 이게 사진 찍을 때, 동영상 찍을 때 그 아름다운 곳, 그곳에 이렇게 손가락을 누르면 여기가 강조되더라고요. 아, 근데 실제처럼 들어오진 않아. 실제로는 확대해볼까? 아, 확대하면 더 안 돼. 자, 가보자, 띵띵아.